안녕하세요. 전국에 숨어있는 능력자를 소개하는 나야나TV 에디터입니다. 오늘은 어떤 능력자를 만나게 될까요? 나야나TV 오늘의 주인공 피드 만나보시겠습니다. 일단 주인공 얼굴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. 셀카를 자주 찍으시는 것 같습니다. 이분의 정체 지금 한번 공개해볼까요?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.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분이십니다. 이름 수빈이시고요. 나이는 현재 28살, 키는 163에 몸무게 52kg라고 해주셨습니다. 사는 지역은 현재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고요. 직업은 댄서인 줄 알았는데 BJ 겸 그리고 현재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유튜버 되시겠습니다. 1인 미디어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 같으신데 컨텐츠는 춤에 관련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잘 추시네요. 일단은 BJ를 주 활동으로 하시고 계시는 것 같으신데요. 자, 그럼 수빈님께서는 어떻게 하다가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원래는 가수가 하고 싶었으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하게 되었고, 다른 돌파구가 어떤 게 있을까, 나를 알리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찾은 돌파구가 방송과 그리고 유튜브였다고 하십니다. 방송을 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밝은 분위기로 진행을 하실 것 같아요. 이 풍선도 제가 두둑히 챙겨가겠습니다. 장점은 나라는 평범한 사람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는 점을 느낄 수 있는 것이라고 하시고요. 단점도 있겠죠. 그만큼 날 안 좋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라고 하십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? 지금 하고 있는 방송도 유튜브도 더 발전시켜서 나중에 콘서트를 꼭 열고 싶다고 하십니다. 이상형은 말 잘 통하고 감정 기복이 적은 사람이라고 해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항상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이 사랑이 절대 당연하다고 생각 않고 어디 가서 저의 팬이라고 말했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노력할게요. 다들 사랑합니다. 라고 해주셨습니다. 네. 제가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. 수빈님께서 사랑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아, 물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사랑합니다. 네. <laughs> 열심히 할게요. 자, 이상 오늘의 주인공 수빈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SNS에 놀러가셔서 팔로우도 해주시고 DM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나야나TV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